이제 삼아의 골프촌 또는 호텔 리조트 설명을 해드릴게요. 삼아의 대표적인 곳은 뭐니 뭐니 해도 블루베이 호텔 리조트 골프장입니다. 여기가 예전에는 청소만 CC라고 했었는데요. 이름을 좀 이제 세련되게 블루베이로 변경을 해서 LPGA 대회를 최근 2년 연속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그래서 그쪽이 이제 갑자기 확 많이 이제 각광을 받기 시작했는데요. 여기도 바다를 끼고 있는 아주 고급 호텔 리조트거든요. 그래서 여기만 따로 가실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삼아공항에서는 약 한 50분 정도 거리로 보시면 되고, 워낙 금액들이 고가라 라는 새로운 골프장, LPGA나 이런 세계적인 대회를 개최했다는 골프장을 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좀 특별한 케이스로 모시고 있고요. 여기서 40분 정도 거리에 페닌슐라 골프 리조트가 있습니다. 이 페닌슐라가 사실은 저희 메인 호텔 리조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. 그리고 이 중국은 참 특이하게 대륙의 기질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마을이 한 마을이 한 사람의 것이라고 해야 되겠죠. 그래서 그 안에 호텔, 골프장, 아파트, 또 뭐 이런 상가 이런 것들을 이루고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페닌슐라인데요. 페닌슐라는 36홀 코스에 쉐라톤 호텔이 있습니다. 그래서 쉐라톤 정오성 호텔이 있고 거기다 한 단계 미친 쉐라톤 포포인츠 호텔이라고 해서 4성급짜리, 그래서 호텔이 총 2개가 있거든요. 그래서 각각 원하시는 그 스타일에 맞게, 남자분들은 숙소를 그렇게 신경을 많이 안 쓰는데 만약에 부부간이나 또 이 여자분들에게 점수를 좀 따고 싶다면 한 등급 업그레이드된 쉐라톤 리조트를 이용을 하시면 아주 분위기 있게 즐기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휴양지예요. 휴양지다 보니까 프라이빗 비치가 이 페닌슐라 자체 해변의 그 사적인 해변이죠. 골프장 설명을 좀 하자면 이 단지가 워낙 넓기 때문에 호텔에서 클럽하우스까지도 셔틀로 계속 움직입니다. 여기는. 여기 처음에 가시면 밀쿠폰처럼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권한이 주어져요. 그래서 조식은 주무시는 호텔에 조식을 하시면 되고, 점심은 클럽하우스에서 라운드 하시면서 하시면 되고, 저녁 식사는 다양합니다.
그래서 성수기 같은 경우에는 쉐라톤 리조트, 포포인츠 호텔, 이 호텔에서 뭐 뷔페식도 있고 또 중식도 있고 프랑스식도 있고 이런 것들을 다 맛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뭐 3일이든 4일이든 계신다 그러면 다양한 식당에서 한 번씩 이렇게 드시는 것도 아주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음식도 아주 맛있습니다. 수준도 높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즐기시면 되고, 여기 가시면 그 관광 이런 걸 많이 말씀하시는데 관광 같은 경우는 여기서 바로 가까운 관광 지역이 있진 않아요. 그래서 요 마을 안에서 마사지샵, 바, 맥주집 요런 거 정도는 요 안에 단지 내에서 해결하실 수가 있고요. 여기 가실 때는 마지막 날이 좋습니다. 대부분 해남도 가시면 시간대가 리턴하는 시간대가 새벽이에요. 2시 아니면 새벽 3시까지 기다리셔야 되기 때문에 그때 이용하셔가지고 마지막 날 삼화의 시내로 나오셔가지고 뭐 야시장이든 시내 관광이든 또 삼화의 자랑입니다. 뭐 중국 3대 쇼라고 하는데 송성가무쇼라는 아주 아주 유치찬란하면서도 아주 재밌는 쇼가 있거든요. 그거 보시고 마사지 받고, 여기는 규모가 아파트 한 채가 마사지 샵인 곳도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마사지 받고 비행시간 전까지 한 1시간 정도 더 주무시거나 쉬시다가 공항으로 모셔드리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돼 있기 때문에 마지막 날 관광의 아쉬움을 좀 달래시고 관광하고 마사지 받고 비행기 타시고 이런 일정으로 하시면 아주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.